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의 말씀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런 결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합시다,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오늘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단순하게 믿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믿고 살아가야 됩니다. 사람들이 병든 거 보니까 대부분이 생각이 복잡하더라고요. 또 인생을 또 복잡하게 해석을 하니까 너무 힘들게 살아가요. 이럴수록 단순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도 단순하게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왜 사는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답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올라오는 어떠한 질문에 대해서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답하심을 통해서 모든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습니까? 지난번에 본 것처럼 아브람처럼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 부활의 능력으로 살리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없는 것으로 인해서 불평하지 마세요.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꿈을 꾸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말씀에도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이면요, 우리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일들을 경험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를 보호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 거기까지만 우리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 말씀에는 능력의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갈 수 없는 경계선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합시다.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큰 회사도요, 처음부터 크게 시작한 회사 없습니다. 대부분이 작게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아이폰, 애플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스티븐 잡스가 자기의 양아버지 garage에서, 사무실이 없었어요. garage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세계적인 대형 교회들 보세요. 그 교회들이 처음부터 큰 교회로 시작한 교회 없습니다. 다 같이 작은 교회에서 시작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정성스럽게 예배하고 복음으로 살고자 했을 때 큰 교회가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작은 것에 정성을 다할 때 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도 아주 유명한 달란트 비유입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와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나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는요, 장사를 하여서요 두 배의 이득을 얻습니다. 주인이 왔을 때 두 배의 이득을 얻은 것을 주인에게 드리죠. 주인이 이 두 종에게 칭찬을 하는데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에게 더 크게 칭찬하시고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 조금 칭찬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수고한 것에 대해서 동일하게 칭찬하세요. 어떻게 칭찬하십니까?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어디에요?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칭찬을 하는데 뭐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있습니까? 적은 일에 충성했다는 거예요. 적은 일에 신실했다는 거예요. 적은 일에 네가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네가 적은 일에 정성을 다 들였다는 거예요. 그것을 칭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신다면 뭘 칭찬하실까요? 큰 일을 이룬 거에 대해서 칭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하는 사람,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칭찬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작은 일에 정성을 들이는 사람을요, 하나님은 칭찬하시고 또 더 많이 맡기세요. 작은 일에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작은 일에 충성하시는지요? 혹시 너무 작다라고 무시하지는 않습니까? 사람 수가 너무 적다라고 가볍게 여기지는 않습니까? 내가 돈이 너무 적다라고 내 인생 여기까지라고 스스로 한탄하지는 않습니까? 재능이 너무 없다라고 내 재능을 가볍게 여기지는 않습니까? 하는 일이 너무 적다라고 스스로 가볍게 여기지는 않습니까? 너무 작다라고 혹시 대충 하지는 않습니까? 작은 일을 소중히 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작은 것을 무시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작은 것보다는 큰 것에 더 큰 관심이 있죠. 우리가 회사, 어느 회사에 관심 많아요? 다들 큰 회사들 아니에요? 대기업에 관심 많잖아요. 중소기업이라든가 지방기업에 관심 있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삼성이나 애플이나 아마존이나 세계적인 초일류 기업들에게 우리는 관심이 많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세상의 언론이라든가 우리의 관심도 큰 교회가 뭘 하나, 어떤 일을 하나 이런 데 관심이 많아요. 작은 교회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큰 것에 관심이 많을까요? 큰 것이 위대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예요.
큰 것이 있어야만이 큰 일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요, 작은 것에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작은 것을 가볍게 여기면요, 하나님께서 큰 것을 맡기지 않아요. 이것을 강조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도 이 작은 일에 충성스럽게 일해야만이 너에게 큰 것을 맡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도 이렇게 말하죠. 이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할 거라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것에 정성을 들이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큰 것에도 충성되기 때문에 맡기는 거예요. 근데 지극히 작은 것을 소홀히 여기고 가볍게 여기면요, 하나님도 안 맡기세요. 그런 사람들에게 큰 것도 맡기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달란트 비유에서 작은 것을 소홀히 여긴 사람이 누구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에요. 한 달란트 받았기 때문에 이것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죠. 장사를 하지 않아요. 나가서 노력하지 않아요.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요, 그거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정성을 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게으르죠. 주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뭐한 종아? 게으른 종아. 그래요. 나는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왜 심지도 않았느냐? 왜 뿌리지도 않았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게으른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요? 작은 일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요. 작은 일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이요. 결국 게으른 사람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금요 예배 때도 같이 시편 칠십팔 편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지만요, 하나님께서요, 다윗을요 왕으로 세운다라고 약속한 적이 없어요. 다윗이 내가 왕이 될 것이기 때문에 목동의 삶에 충성하였을까요? 아니에요. 다윗은요, 부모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형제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막내둥이였어요. 그러니까 네가 할 것은 그냥 들판에 가서 양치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다윗이요, 양을 치는 이 작은 일에 어떻게 합니까? 최선을 다해요. 정성을 다해요. 젖양이라고 그러잖아요. 새끼를 많이 낳아서 풍성하게 만들어요. 얼마나 정성스럽게 키우는지 몰라요. 최선을 다해요. 왜 나는 이렇게 사나 한탄하고 원망하지 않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치하는 목자로 삼아요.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맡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도 그렇지 않습니까? 요셉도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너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것이니까 작은 일에 충성해라 말한 적 없어요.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서 종살이 하잖아요. 노예 생활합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 생활하는데 그 종이 하는 일이 뭐겠어요?
매일 똑같은 일 하겠죠. 큰 것 할까요? 하찮은 일이겠죠. 청소하고 더러운 것 다 치우는 일 할 거 아니에요. 종으로서 그 하찮고 귀찮고 매일 똑같은 일 하는데 어떻게 했어요? 정성을 다해서 했어요. 정성을 다해서 하는 모습이 보디발의 눈에 보였거든요. 충성스럽게 하는 모습이 보디발의 눈에 보였거든요. 결국 어떻게 되죠? 예, 가정 총무가 돼요. 열심히 했어요. 근데 감옥에 갇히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죠. 감옥에서도 그냥 갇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에 왕궁에서 쫓겨온 고급 관리들을 또한 섬기는 종살이에요. 어떻게 하죠? 정성껏 다해요. 정성껏. 최선을 다해요. 결국 애굽의 왕에게 갈 수 있는 길이 그것을 통해서 열리거든요. 작은 일에 충성할 때, 정성을 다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의 길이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한 번쯤은 나비 효과, 저도 잊어버렸다가 설교 준비하다 보니까 이 나비 효과 이것을 다시 나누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비 효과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입니다. 한 곳에서의 작은 변화가 다른 곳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과학자들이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주로 예를 드는 것이 그것입니다. 브라질에서 아마존에서 나비가 한번 날개짓을 하면 바람이 미세하게 일어나겠죠. 이 나비가 날개짓을 하는데 이 나비의 바람에 의해서요, 과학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멕시코만, 저 플로리다에요, 이 허리케인이 생긴대요. 이 작은 미세한 이 변화가요, 다른 곳에서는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과학자들이 발견했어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미세하고 작은 일을 내가 최선을 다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내 주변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디에선가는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죠. 기도도 내가 열심히 기도해요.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내가 기도하는데 내 주변에는 예수 믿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요, 어디에선가 교회 부흥이 일어나요. 어디에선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요, 하는 일 그냥 한번 정성 들이세요. 최선을 다해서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한국에 있을 때 역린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 마지막 구절이 나오더라고. 제가 중용을 읽어본 적이 없는데 중용 문구가 나와요. 예기 중용의 이십삼 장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오늘 본문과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는 거죠. 작은 일도요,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sincere, 진지하게 되는 거예요.
진지하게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정성스럽게 되면 겉이 배어나오고 빛난다는 거예요. 막 빛나요. 이 겉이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죠. 빛을 발하는 거죠. 밝아지면 그 빛을 통해서 남들을 감동시키고요. 남들을 감동시키면 이내 변화가 일어나요. 결국 변하면 생육된대요. 커져간다는 거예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글귀는 이렇습니다. 그러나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한 사람만이, 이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해요. 나를 변화시키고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지극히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것도요, 우리 스스로 막 변화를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내 일상의 삶 속에 주어진 일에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미국의 그래도 존경스러운 크리스찬 대통령 가운데 한 분이 지미 카터 대통령이죠. 그분의 좌우명이 뭡니까? 최선을 다했는가, 최선을 다했는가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질문하며 살았어요. 그래서 이분이요, 백 세가 넘게 사신 거 아시죠? 건강하게 사셨어요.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지 몰라요. 집을 짓는 해비타트 운동도 하시고요. 정치가로서, 대통령으로서 큰 일을 하고요. 뭐 인권운동가로서 열심히 일하고요. 책을 저술하는 저술가로도 큰 일하고요. 왜 그렇습니까? 작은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인 거예요. 자기의 삶에 최선을 다하니까 건강도 유지하고 하는 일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또 그 일에 최선을 다하니까 새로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이 풍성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최선을 다하며 살자라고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루를 마치더라도 내가 최선을 다했는가 물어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새로운 변화와 능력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작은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작은 일은 무엇입니까? 작은 일은요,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하찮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대체적으로요, 가볍게 하찮게 여기는 일은요, 매일 하는 일이에요. 매일 하니까 그냥 하찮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큰 것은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정성을 들여요. 매일 하는 일은 매일 하니까 가볍게 여겨요. 정성을 들이지 않아요. 근데 매일 하는 일에 정성을 들이면 그 다음 날이 달라지죠. 우리 나에게 작게 느껴지는 것이 뭡니까? 아마 집안에서 하던 일 가운데 어떤 분은 설거지일 수 있습니다. 설거지를 하는데 가볍게 여겨요. 근데 거기 한번 해보세요. 설거지를 하면 할수록요, 요새는 뭐 식기세척기에 넣기도 하지만 넣기 전에도 씻지 않습니까? 설거지를 해보니까 그냥 그릇 하나 씻는 건 아니더라고요.
설거지를 통해서 뭘 느껴요? 내 마음을 닦게 되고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경험하게 되고요. 저는 설거지가요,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설거지도요, 주께 하듯 하면요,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정결하게 하시는 거룩한 구속의 사역을 경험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간관계 속에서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가까운 사람이에요. 매일 보는 사람이에요. 매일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을 통해서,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요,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부라면 남편, 아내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어떻게 살 거예요? 그렇잖아요. 정성 다 하셔야 돼요. 내가 정성 다해서 사랑하고 섬기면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을 복되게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가까이 잘 안다라고 생각하니까 가볍게 여겨요. 가볍게 여기면 빛나지 않아요. 열매가 풍성하지 않아요. 근데 부부가요, 정말 서로를 정성스럽게 사랑하고 섬기잖아요. 그 모습 보고 자녀들이요, 더 빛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가정이 행복해요. 가정의 빛이 주변 사람들을 비춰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죠. 직장 생활도 매일 똑같은 일 할 수 있어요. 똑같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여기잖아요. 안 돼요. 정성을 다해서 한번 해보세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은 일을 한다면 승진할 수 있는 거죠. 정성을 다한다, 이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시간을 늘리라는 말이 아니에요. 주어진 시간, 마땅히 하루하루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리러 오지 않았습니까? 이 한 시간 예배 드리는데 그냥 대충 해버리면 아무런 은혜도 없어요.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내가 찬양을 하거나 말씀도 기억에 남지 않아요. 근데 정성을 다해서 찬양하면요, 마음속에 새겨져요. 일주일 내내 모든 영광과 <laughs> 이게 마음속에 새겨져 있어요. 말씀을 정성스럽게 듣잖아요. 아멘으로 듣잖아요. 하루 종일 어떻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 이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자. 이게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우리 마음을 다스려요. 그럼 그 사람 바뀌어요. 변화돼요. 주일 예배 드릴 때도 한 번 드리는 예배 정성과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나가셔야 돼요. 집에서 여자분들 또 남자분들도 요새는 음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식을 하면서요, 정성을 들여보세요. 내가 우리 집안의 가정에 우리 자녀들의 건강을 책임진다라고 음식을 해보세요. 네, 진짜 그렇더라고요. 음식은요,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만들어요. 음식 준비하는 것 하나가요, 단순하게 일이라고 생각하면 일이 돼버리지만요, 이것을 주께 하듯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지극히 작은 일도 주님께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게 성찬이 되는 거예요. 성찬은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유월절에 식사하는 거였어요. 식사하는 것을 주님께서 거룩하게 만드신 거예요.
유월절의 음식이 서로 간의 섬김으로 남으니까 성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음식이 성찬이 될 수 있어요. 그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으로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일일지라도요, 최선을 다하면 주의 일이 되고 거룩한 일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것은요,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오랜 시간이 있어야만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 종들에게 돌아올 때도요, 금방 돌아오지 않아요. 오랜 후에 왔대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그때 열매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지극히 작은 일, 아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될 때마다 정성을 다하자. 주의 일처럼 정성을 다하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일상의 삶, 가볍게 여겼던 삶, 그저 무시했던 것 한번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이 정성스러운 모습, 최선을 다하는 모습, 주변 사람들이 봐도 왜 그렇게 자꾸 초라한 일에 정성을 들이느냐, 네, 그렇게 하는 모습이 선한 능력이요, 선한 영향력인 줄 믿습니다. 또한 선한 힘이 되어서 새로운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더 큰 것을 맡기는 역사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저희들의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작은 일에 충성 한번 해봐라. 내가 더 많은 것을, 더 큰 것을 맡길 것이라고 약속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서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것이 선한 능력이요 선한 영향력이라고 말씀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